한국마사회가 어제 용산 화상경마장 개장을 강행했습니다. 지난달 뉴스K가 전해드린 기습 개장 의혹이 불거진 지 약 한 달 만입니다. 지역사회와 인근 학생, 학부모들의 반대는 결국 묵살됐는데요. 경마장 개장 현장에 있던 한 학생은 경마장 건물을 볼 때마다 무섭고도 슬프다면서 후배들과 친구들의 안전을 걱정했습니다. 김현주 PD가 보도합니다.
국회의원, 시민단체 관계자 등 10여 명이 용산 화상경마장 입구를 가로막았습니다. 3년째 계속되는 지역 주민들의 반대투쟁에도 불구하고 화상경마장을 개장한 마사회에 대한 항의입니다. 마사회는 어제 오전 9시 경마장 개장을 강행했습니다. 이곳에서 230m가량 떨어진 곳에는 박근혜 대통령의 모교인 성심여중고가 있지만 학교 보건법에 규정된 200m 기준을 충족했다는 이유로 개장을 강행한 겁니다.
학교 앞 200m에 도박장이 웬 말이냐?
마사회는 574석의 좌석을 개장했지만 10시 50분 첫 경주 당시 경마 고객은 67명으로 전체 좌석의 12%를 못 채웠습니다. 화상경마장 입장료가 통상 2,000원 수준인데 비해 이곳 용산경마장의 입장료는 21,000원에서 31,000원으로 10배에서 15배에 달합니다. 마사회는 고액의 지정좌석제가 지역 내 위해 요소를 차단하기 위한 대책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마사회 매출을 늘려줄 뿐입니다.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2013년 마사회 마권 매출액 7조 7,035억 원 중 화상경마장 마권 매출액이 5조 5,810억 원으로 72.4%에 달해 마사회가 화상경마장의 매출을 의존한다는 지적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경마장 입구 한켠에는 지역상생 장학금으로 1인당 100만 원, 총 100명을 지원하겠다는 현수막도 걸려 있습니다. 이를 본 성심여고 학생들은 도박으로 얻은 정의롭지 않은 장학금을 원치 않는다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마사회는 도박꾼들의 잃은 돈의 일부를 사회에 기부하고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도박으로 얻은 돈을 기부하는 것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기부금을 받은 사람들도 장학금을 받을 학생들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도박꾼들의 정의롭지 않은 돈을 원하는 사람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학생들은 마사회가 학교 앞에서 떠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학교 창문에서 이 건물을 볼 때면 무섭고도 슬픕니다. 하교하며 이 앞을 지나갈 많은 후배들과 친구들이 위험해지진 않을지, 혹시라도 주위의 소중한 분들이 자칫 도박에 빠지진 않을지 걱정됩니다. 가까운 초등학교에 다니는 어린아이들도 이곳을 보면 무엇을 배우게 될지, 어떤 생각을 할지 선배로서 조금은 막막해집니다.
이날 집회에는 지역 주민, 학부모 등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마사회는 노란색 번호표를 붙인 휴대전화로 집회 참가자들을 일일이 채증했습니다. 건물 내에서 창문 밖으로 손만 내밀고 채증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범죄 행위가 발생이 되고 있는 건가요?
업무방해죄 현행범이십니다. 경찰에서 조치를 취하지 않고 계실 뿐이죠.
지금 채증 하시는 분들은 다 마사회 직원분.
직원은 그렇죠. 예, 직원입니다.
한편 집회에 참석한 새정치민주연합 전병헌 의원은 마사회가 용산 화상경매장을 강제로 집행한다면 화상경마장에 대한 근본적인 제재를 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대체 왜 화상 중계까지 해가면서 도박판을 커지게 하고 있는지 정말로 개탄스럽고 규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용산의 화상 경마장을 이렇게 강제로 집행하게 된다면 전국에 있는 화상 경마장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부터 다시 살펴가면서 아예 화상 경마장은 못하는 법으로 근본적인 치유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국민TV 뉴스 김현주입니다.